여기 혼탁한 기운에 잠식되어 쓰러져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족의 공격을 받고 절벽으로 떨어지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스승을 잃고 분노에 휩싸인 두 인물의 평행이론 같은 스토리를 살펴보시죠. 먼저 비극의 고원에서 만난 리카의 이야기입니다. 이전에 막내는 현녀의 유품을 찾아 나선 류나와 마족들을 영석계곡에서 마주쳤는데요. 류나와의 대결 이후 마족들이 이계에 강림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막내는 이계에 강림한 마족을 추적하기 위해 비극의 고원으로 향합니다. 비극의 고원에는 오래전 멸망한 간족의 국가 설화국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위황성이 있습니다. 설화국의 후손들은 오래전 인간을 지배한 것에 대한 복수로 인간이 조직한 토벌단에게 사냥을 당하고 있었고, 설화국의 후손들은 위황성 저택 군락을 녹스라 부르며 인간의 토벌을 막는 터전으로 삼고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주인공 막내는 간족의 후손들이 인간 토벌대에 의해 습격받을 때 그 위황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막내는 간족들을 구출하기 위해 토벌대의 야영지에 들어가는데요. 그곳에서 예기치 못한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현녀의 친위 기사단 칠금이의 제자 리카를 만나게 되죠. 류나와 마족들이 현녀의 유품을 찾고 있는 것을 아는 막내는 리카에게 마족의 행적을 묻지만, 리카는 자신의 스승인 태아라면 알지도 모른다며 태아를 소개합니다. 하지만 태아도 마족의 행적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고, 리카는 위황 요새에 망령들이 깨어나기 시작했다고 알려줍니다. 이에 막내는 위황 요새로 향하게 되고, 위황 요새에서 막내는 다시 한번 에르나의 수하인 류나를 만나게 됩니다. 현녀의 유품을 찾는 동안 요새에 누군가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류나가 망령들을 깨웠던 것이죠. 류나는 막내와 리카와 대화하던 중 현녀의 친위기사단인 태아가 현녀의 유물의 소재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태아를 찾아 그 자리를 뜹니다. 막내와 리카는 이런 류나의 꿍꿍이를 모른 채 다시 녹스로 귀환하고, 류나는 이들을 따라 녹스로 들어와 태아를 만나게 됩니다. 태아를 위협해 유물의 위치를 알아내려는 류나. 하지만 태아는 자신은 유물의 위치를 모르고 설령 안다 해도 마족에게 알려주지 않을 것이라며 버팁니다. 막내와 태아, 리카가 간신히 버티던 중 에르나가 등장해 자신이 현녀의 혈통임을 밝히는데요. 두둥 탁. 에르나가 자신이 유물을 가질 적임자라고 말하지만 마족과 함께 있는 에르나를 본 태아는 이를 거부하고, 자신을 따르지 않는 태아에게 에르나는 염기를 전염시킵니다. 염기에 전염된 태아, 에르나의 공격에 당한 막내와 리카. 에르나는 약해진 막내 일행들을 마족들에게 맡기고 사라집니다. 염기에 전염된 태아는 자신의 힘을 막내에게 힘겹게 전수하며 리카를 부탁합니다. 힘을 건네준 태아는 자신을 스스로 봉인하는데요. 이런 스승의 모습을 본 리카는 에르나에 대한 끝없는 분노와 증오로 가득 차게 됩니다. 마치 막내 예전 모습과 닮아있죠. 과연 리카와 막내는 에르나의 만행을 막을 수 있을까요? 막내는 어떤 힘을 전수받게 되는 것일까요? 그리고 현녀의 후예인 에르나는 왜 마족과 함께하게 된 것일까요? 리카와 같은 슬픔을 겪었던 막내의 이야기를 참고한다면 알 수 있을까요? 막내 이야기는 이전 이야기를 참고해주시고 막내와 리카의 다음 이야기도 기다려주세요. 그럼 다음 스토리에서 만나요. 안녕.